기도할 수 있는데 왜 걱정하십니까? 왜 걱정하십니까? 기도하면서 왜 염려하십니까? 우리 다시 한번 찬양할까요? 기도할 수 있는데 왜 걱정하십니까? 왜 걱정하십니까? 기도하면서 왜 염려하십니까? 우리 다같이 두려움 있을 때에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내일 일을 염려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성령과 이 시간은 은혜 받을 기회로다. 성령님의 은혜 역사 우리의 힘을. 우리 다같이 이 시간은 은혜 받을 기회로다. 믿읍시다, 받읍시다. 이후에 기대 말라. 마음 문을 활짝 열고 찬송하며 기도하세. 하나님의 은혜 말씀에 베드로는 옥에 갇혔고 교회는 그를 위하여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하더라. 6절 한번 읽어보세요. 시작.
헤롯이 잡아내리고 하는 그 전날 밤에 베드로가 두 군인 틈에서 두 쇠사슬에 매어 누운 자
아이고, 죽어가네, 죽어가네.
안 보였어.
자, 7절 제가 먼저 볼게요. 홀연히 주의 사자가 나타나며 옥중의 광채가 다 빛나며 또 베드로의 옆구리를 쳐 깨워 이르되 급히 일어나라 하시니 쇠사슬이 그 손에서 벗어지더라. 8절 읽어보세요. 시작. 천사가 이르되 띠를 띠고 신을 신으라 하거늘 베드로가 그대로 하니 천사가 또 이르되 겉옷을 입고 따라오라 한대. 9절 베드로가 나와서 따라갈새 천사가 하는 것이 생시인 줄 알지 못하고 환상을 보는가 하니라. 이에 첫째와 둘째 파수를 지나 시내로 통한 쇠문에 이르니 문이 저절로 열리는지라. 나와서 한 거리를 지나매 천사가 곧 떠나더라.
아멘.
11절 시작. 이에 베드로가 정신이 들어 이르되 내가 이제야 참으로 주께서 그의 천사를 보내어 나를 헤롯의 손에 유대 백성의 모든 기대에서 벗어나게 하신 줄 알겠노라 하며. 12절 다 같이 한번 읽어보세요. 시작. 깨닫고 마가라는 요한의 어머니 마리아의 집에 가니 여러 사람이 거기에 모여 기도하고 있더라. 아멘. 우리 생명의 말씀 한번 올려줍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합심 기도할 때 기적이 일어납니다. 우리 한번 옆 사람에게도 축복 한번 해주세요. 기도가 능력입니다.
기도가 능력입니다.
기도가 힘입니다. 기도가 기적입니다.
기적입니다.
믿으시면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한번 올려주세요. 여러분, 오늘 본문에 보니까 있잖아요. 그 당시에 헤롯 왕이 있었어요. 예수님의 12 제자들을 잡아들이는데 혈안이 됐습니다. 이 헤롯 왕이. 왜 헤롯 왕이 왜 다른 사람도 아니고 예수님의 12 제자를 잡아들이려고 혈안이 되었을까요? 응? 왜 예수님의 12 제자들이 참으로 그 당시 헤롯 왕이 있는데도 나의 왕이신 예수님을 세계 열방에 다니면서 전했기 때문입니다. 헤롯 왕이 막 질투가 나버렸어. 여러분, 질투가, 우리 한번 따라습니다. 질투가 미움이 됩니다.
미움이 됩니다.
미움이 결국 사람을 죽입니다.
미움이 결국 사람을 죽입니다.
그래서 헤롯 왕이 그냥 나밖에 왕이 나 혼자밖에 없는데 어떻게 저놈들이 어떻게 예수님을 왕이라고 막 섬기고 난리를 치냐? 결국 예수님의 12 제자 중에 야고보를 잡아서 헤롯 왕의 칼날에 야고보가 순교를 당합니다. 그런데 더 안타까운 일이 있어요. 오늘 본문에 보니까 안타까운 일은 예수님의 12 제자 중 가장 넘버원 1등 제자인 베드로가 감옥에 갇혀버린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이 사실을 어디에서 들었냐? 예루살렘 교회에서 들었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그 예루살렘 교회는 참으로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이 모여서 그 사실을 듣고 베드로 목사님께서 감옥에 갇혔구나 하는 그 사실을 듣고 이 예루살렘 교인들이 모여서 한 행동이 이런 행동이었습니다. 우리 한번 5절 한번 띄워주시죠. 5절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이에 베드로는 옥에 갇혔고 교회는 어떻게 해서 그를 위하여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하더라. 여기서 그는 누구야?
베드로.
베드로예요. 베드로 목사를 위해서 간절히 기도했다는 거예요. 응?
내일이면 베드로도 야고보처럼 결국은 죽게 되었는데 베드로의 그 생사가 달린 그 시점에서 예루살렘 교회 모든 성도들이 할 수 있는 일 하나가 있는데 그것은 바로 베드로를 위한 합심 기도였다는 사실. 오늘 여러분에게도 여러분 가정에 혹시 생사가 갈린 엄청난 문제와 고통이 있습니까? 오늘부터 여러분 가정을 위해서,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또 교회를 위해서, 또 목사님을 위해서 목숨 걸고 기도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예루살렘 교인들이 베드로를 위해서 합심하여 기도하자 이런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자, 한번 보십시다. 우리 6절 한번 보세요. 6절. 6절. 자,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헤롯이 잡아내려고 하는 그 전날 밤에 베드로가 두 군인 틈에서 두 쇠사슬에 매여 누워 자는데 파수꾼들이 문 밖에서 옥을 지켰습니다. 자, 7절 한번 읽어보세요. 시작. 홀연히 주의 사자가 나타나매 옥중의 광채가 빛나며 또 베드로의 옆구리를 쳐 깨워 이르되 급히 일어나니 쇠사슬이 그 손에서 벗어난 줄 믿으시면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립니다. 합심해서 기도할 때, 오늘도 여러분 합심해서 찬양하고 또 기도하잖아요. 여러분 합심해서 기도할 때 참으로 모든 베드로의 묶여있는 쇠사슬이 벗겨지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리고 예루살렘 교인들이 합심하여 베드로를 기도하자 참으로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주신 줄 믿으시면 아멘.
아멘.
여러분 하나님 가운데 합심해서 기도하세요.
아멘.
목사를 위해서, 또 교회를 위해서, 여러분 또 아직 믿지 않는 성도들을 위해서, 여러분 전도할 사람을 위해서, 또 아픔 가운데 어려움 당하는 사람을 위해서 내 기도도 중요한데 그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천사를 보내주셔서 여러분들의 지금 묶여있는 모든 문제의 사슬, 질병의 사슬, 모든 자녀들의 사슬들이 오늘 이 시간부터 벗겨지실 줄 믿으시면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한번 올려주세요.
아멘.
그렇습니다. 이게 기도의 힘입니다. 이 기도의 능력입니다. 그래서 천사를 보내주셔 하나님. 그래서 모든 문제의 사슬을, 모든 고통의 여러분들의 사슬을 풀어줘 버려요. 물질 문제도 완전히 오늘 이 시간부터 풀어줄 줄 믿으시면 아멘.
아멘.
결국 예루살렘 교인들의 합심 기도를 통해서 베드로 목사 그 묶여있는 사슬을 풀어주고 참으로 감옥문이 열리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다는 사실. 오늘 그 기적의 현장이 오늘 쉼터 요양원이 될 줄 믿으시면 우리 하나님께 크게 영광의 박수 한번 올려주세요. 이곳에 와서 하나님 가운데 찬양하고 기도하고 말씀 듣는 자마다 여러분들의 모든 묶여있는 사슬이 다 풀어질 줄 믿으시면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모든 고통과 모든 자녀들의 문제까지도 모든 질병까지도 물질 문제까지도 해결받을 줄 믿으시면 아멘. 자, 그런데 있잖아요, 이 감옥에서 나온 베드로가 깨달은 것 사실 두 가지가 있습니다. 과연 베드로는 어떤 것을 깨달았을까? 우리 한번 11절 한번 봉독해 봅니다. 11절 한번 읽어보세요. 시작. 이에 베드로가 정신이 들어 이르되 내가 이제야 참으로 주께서 그의 천사를 보내어 나를 헤롯의 손과 유대 백성의 모든 기대에서 벗어나게 한 줄 알겠나이다. 여러분, 최고의 은사 중에 은사가 우리 한번 따라하십니다. 깨닫는 은사인 줄 믿으시면 아멘.
아멘.
오늘 우리 가슴에 손을 얹고 한번 기도하는 마음을 한번 하세요. 오늘 우리에게도, 한번 해보세요.
오늘 우리에게도
좀 목소리 좀 들려요. 오늘 우리에게도,
오늘 우리에게도
깨닫는 은사를 주시옵소서.
깨닫는 은사를 주시옵소서.
깨달아야 돼.
아멘.
가장 신앙생활할 때 참 무지한 것이 깨닫들 못해. 그게 그냥 맨 다람쥐 쳇바퀴로 사탄이 조금만 공격하면 그냥 넘어지고 자빠지고, 교회 다니면서라도 힘든다고 하고, 기도하면서라도 힘든다고 하고. 오늘 베드로가 참으로 자신의 능력으로 감옥에서 탈출한 게 아닙니다. 베드로가 얼마나 힘이 세면 그 수갑을 자기가 힘이 있어서 능력으로 막 수갑을 막 다 끊어버리고 나왔을까요? 여러분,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께서 하셨다는 사실을 베드로가 깨달았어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오늘 나에게 어떠한 시련과 고통과 참으로 죽음 같은 문제가 있을 때 나에게 하나님께서 오늘 이 시간 천사를 보내주시어 나의 모든 묶여있는 모든 물권, 영권, 인권 그 쇠사슬을 풀어주시는 하나님을 100% 믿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께서 함께하는 거예요. 자, 우리 두 번째 마지막으로 베드로가 감옥에서 탈출해서 깨달은 사실은 한 가지. 두 번째, 자, 12절 한번 보세요. 시작. 깨닫고 마가라는 요한의 어머니 마리아의 집에 가니 여러 사람이 거기에 모여서 기도하고 있더라.
아멘.
감옥에서 탈출해가지고 쇠사슬 벗겨지고 간 곳이 마가 요한의 어머니 마리아의 집에 갔어요. 갔더니 거기 갔더니 막 아, 주여 주여 하고 막 기도를 하고 있더라 이 말이야. 베드로가 깜짝 놀랐습니다. 거기서 여러 사람이 모여서 기도하는데 그 기도 소리를 딱 들어보니까 누구를 위해서?
베드로.
베드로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베드로가 깨달은 사실 한 가지는 베드로가 잘나서 능력이 많아서 감옥에서 탈옥한 게 아니고 그 모든 쇠사슬을 풀어준 게 아니고 사실은 많은 사람들이 베드로를 위해서 합심해서 기도할 때 그런 능력이 기적이 일어난 줄 믿으시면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해야 할 것이 있어. 여러분, 우리 한번 따라하십니다. 오늘 그렇게 한번 기도하세요. 하나님, 저 뒤에 좀 문 좀 열어줘.
하나님,
하나님, 나에게 나를 기도할 자를 붙여주옵소서.
기도할 자를 붙여주옵소서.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목사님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고 여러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돼. 또 나를 위해서 만나는 자마다, 그래서 여러분 동역자가 기도하는 사람을 동역자로 삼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만나는 자마다 집사님, 목사님, 사모님, 또 권사님, 장로님 기도해 주세요. 나에게 이런 문제가 있습니다. 기도해 주세요. 그런 부탁할 수 있는 그런 주위에 한 사람이 있다는 것은 여러분 오늘 축복받은 인생인 줄 믿으시면 아멘.
아멘.
여러분을 위해서 지금 기도하고 있는 사람이 누가 있겠어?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을 위해서 그 교회에서 여러분을 기도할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예루살렘 교인들처럼 여러분과 여러분 가정을 위해서 간절히 기도해 줄 사람, 또 그런 목사님 만나는 것도 축복이에요. 박종기 목사를 만난 것 축복인 줄 믿으시면 아멘.
아멘.
쉼터 요양원을 내가 그냥 계속 기도하고 있다니까. 세상에. 여러분, 그런 기도하는 사람 만남의 축복을 통해서 여러분 가정에 또 천사를 보내주시고 여러분의 묶여있는 쇠사슬, 여러분 자녀들의 묶여있는 쇠사슬을 깨끗하게 풀어줄 줄 믿으시면 아멘.
아멘.
그래서 여러분, 만남이 중요한 거야. 내가 지금 여러분 주위에 만나는 사람 있죠? 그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 한번 보세요. 저 사람이 나를 위해서 기도해 줄 사람인가? 그런 사람 한번 만나세요. 맥없이 가서 카페에서 커피 마시고 날씨 좋으면 가서 막 캔맥 마시고 하는 게 아니고, 들로산으로 놀러 가는 사람이 아니고, 날씨 좋으면 그냥 골프나 치러 가자, 낚시나 하러 가자, 등산이나 하러, 그런 친구가 아니고 나를 위해서 기도해 줄 사람. 오늘부터 여러분들의 기도 제목이 그런 제목이 될 줄 믿으시면 아멘.
아멘.
그런 목사님도 만나야 돼. 그게 축복이에요. 그런 교회도 만나야 돼. 축복입니다. 자, 우리 한번 찬양. 기도하자 우리 마음 다하여 기도하자. 기도하자 우리 마음 다하여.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 기도하자 우리 마음 다하여. 찬송하자 우리 모두 주님께. 우리 다 같이 찬송하자. 찬송하자 우리 모두 주님께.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찬송하자 우리 모두 주님께.
지명하여 택하였다. 주님께서 천국 보석으로 지명하여 택하였다.
아멘.
일어서리 주만 의지하리 믿음으로 우리 고대하네 주 오실 그날 영광의 새날을 맞이하리. 우리 고대.